네, 이번 시상은 K-팝의 발전을 주도하며 K-팝의 역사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레전드 아티스트께 드리는 에이에이에이 Top of K-pop Record입니다.
Let's meet the winner of A A A Top of K-pop Record, who will be responsible for the past, present, and future of K-pop from the video.
Top of K-pop Record, 김재중.
에이에이에이 Top of K-pop Record 김재중 선배님 축하드립니다.
올해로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은 김재중님은 스테이지의 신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콘서트 전석 매진, 일본 앨범 차트 정상을 차지하는 등 명불허전 대표 한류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
수많은 후배의 롤모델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모든 순간을 응원하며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, 아, 너무나 감사합니다. 네, 너무나 어, 굉장히 영광스럽고 큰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어, 이번 달 딱 제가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데요. 어, 그래서 더구나 더욱더 뜻깊은 자리이고 또 상인, 상인 것 같고요. 어, 그간 이십 년 동안 굉장히 어, 많은 일이 있었어요. 굉장히 기분 좋은 일도 그리고 좋지 않은 일도 있었는데 어, 이십 년이 흘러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. 그 나머지 어, 앞으로의 십 년은 또 어떻게 흘러갈지 굉장히 기대도 되고 어, 일단 제가 소속사를 새로 어, 설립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 인코드 식구들과 앞으로의 시간을 조금 더 어, 행복하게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어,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노현태 대표님 어, 함께 좋은 시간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저희 부모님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엄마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는 좀 글렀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어, 열심히 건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어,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사랑 그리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여전히 멋지신 것 같습니다.